짜장 탕수육 반반. 짜장이 있으면 짬뽕이 있어야죠. 짬탕면이 되겠다. 히앗! 전국에 계신 제이제이 라이트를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짜장 유튜버, 여러분들의 짬뽕 유튜버 제이제이라고 합니다. 라면 아저씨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짜장 아저씨, 짬뽕 아저씨 할게요. 이게 CU에서 재미난 도시락들이 나왔더라고요. 이름하여 짜장 탕수육 반반. 그러니까 반은 짜장면이고 반은 탕수육이야. 탕짜면이 나왔어요. 탕짜면. 가격은 육천오백 원이 되겠고요. 편의점 도시락 치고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나가는 정도의 금액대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맛이 있어야 되겠다 이거는. 자, 그리고 짜장이 있으면 짬뽕이 있어야죠. 짬뽕 탕수육 반반인데 우리가 아는 그 국물 짬뽕의 느낌은 아니고 파스타 같이 볶음 짬뽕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볶음 짬뽕에다가 여기는 또 탕수육, 그러니까 짬탕면이 되겠다. 어, 짬탕면 하니까 좀 어감이 이상하다. 탕짬면. <laughs> 왠지 짬통에 들어갔다 나온 것 같잖아. 뭔가 느낌이 <laughs> 어, 좀 이상한데? 아무튼 둘 다 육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얘네들 한번 오늘 먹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니까 판 깔아! 편의점에서 짜장면? 짜파게티 이상의 맛을 낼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진짜 짜장면 느낌이 있을지, 그리고 탕수육은 얼마나 맛있을지 또 궁금합니다. 뭐 냉동 탕수육 데펴가지고 좀 그런 비주얼이긴 한데 비주얼 봐서는 우선은 짜장이냐 짬뽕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뭐부터 먹을까요? 짜장, 짬뽕, 가위바위보! 아, 짜장이 이겼네요. 짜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장이 먹고 싶긴 했어. 이게 짬뽕을 먼저 먹고 짜장을 먹으면은 항상 짜장이 조금 싱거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짬뽕이 자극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짜장부터 먹고 짬뽕의 그 얼큰하고 짭조름하고 매콤한 그 국물, 이게 국물은 아니지만 아무튼 짜장 다음 짬뽕이야. 짬뽕 다음 짜장은 짜장이 조금 싱거워. 중국집 가서 짜장 짬뽕 같이 먹으면 좀 그렇더라고요, 느낌이. 그래서 짜장부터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센스 있다. 반반 플라스틱 그릇의 모양이 분식집 그릇 있잖아요. 옛날 중국집에서 주는 그런 그릇. 요거는 참 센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플라스틱이야 그냥. 다회용은 아니고. 오, 야, 비주얼은 괜찮아 보이는데? 탕수육 반에다가 짜장 반. 야, 이거 근데 칼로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역시 짜장면 팔백오십사 킬로칼로리. 전자레인지 몇 분? 일 분 삼십 초 돌리래요. 오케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탕수육은 뭔가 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 분 삼십 초 데워올게요. 야, 근데 편의점에서 짜장면을 컵라면으로 끓여 먹는 거 아니면은 뭐 냉동 이런 거는 먹어봤지만 도시락으로 나온 짜장면은 또 처음이야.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가끔 가다가 도시락에 파스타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맛있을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그 짜장도 맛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괜시리 기대가 되네요. 야, 어떻게 편의점에서 이런 걸. 만약에 짜장면이 먹을만하고 맛있으면은 솔직히 요즘에 짜장면도 비싸잖아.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한번 먹으면은 육천오백 원에 탕수육이랑 짜장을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편의점 도시락 치고는 비싸지만 또 중국집 음식 탕짜면을 실제로 먹는다고 생각했을 때 가격 치고는 또 저렴해. 가보자. 짠! 일 분 삼십 초 데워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오, 짜장면이 오, 생각보다 윤기가 괜찮고 냄새를 맡았을 때 탕수육 새콤한 소스 냄새 싹 올라오면서 짜장 달큰한 냄새 싹 올라오는 게 비주얼은 일단은 좋아요. 완두콩도 있고 비벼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탕수육 눅눅할 것 같아. 그러니까 요게 아 탕수육이 전자레인지 조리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에어프라이어 조리면은 바삭하게 먹을 수는 있는데 처음부터 부먹으로 나와버리기 때문에 탕수육은 뭔가 퀄리티를 맛있게 해가지고 먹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짜장 비벼볼게요. 음... 완두콩이 넘어갔어. 아, 근데 이 반반 그릇에 중국집에서 시켜 먹어도 그렇지만 짜장면 비비기가 좀 빡세. 조금 해가지고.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이게 조금 넓어야지 이렇게 확확 비비는데 조금 해가지고 하다가 옆으로 계속 넘어가고, 아, 짜장이 비주얼이 막 썩 <laughs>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실제로 보면은 약간 좀 불어터진 짜장면 비비는 것 같은 질감이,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냥 편의점 스파게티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또 양파도 들어있고 중간중간 고기도 썰려있고 어, 나름대로 짜장면의 형태를 하고 있긴 합니다. 일단은 한 젓가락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어터진 짜장면의 느낌일지. 아, 이 양파 같은 거 이렇게 썰려있는 것도 괜찮다니까? 불어터진 짜장면. <laughs> 불어터진 짜장면이 맞네요. 에이, 솔직히 조금 기대했는데 맛은, 아, 난 여기서 조금 더 달큰하고 조금 더 꾸덕했으면 좋겠는데 소스 양도 조금 아쉽고요. 면은 중국집에서 시켜먹는 짜장면의 느낌보다는 그냥 불어터진 짜장면이 맞는 것 같아요. 먹었을 때 그 탱글탱글한 느낌은 없어. 불어터졌어. 탕수육은 어떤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처음부터 부먹. 딱 보면은 급식 탕수육 혹은 짬탕수육? 군대에서 나오는 거? 음! 딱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급식 탕수육이네요. 여기다가 요즘에 탕짜면 얼마입니까? 한 오천 원 더 써야 되나? 여기다가 이걸 그냥 먹을래? 오천 원 더 내고 중국집에서 탕짜면 시켜 먹을래 하면 난 탕짜면 시켜 먹을 것 같긴 해. 아, 그래도 맛있게 먹어봅시다. 최대한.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 뿌려가지고, 고춧가루 뿌려서 먹으면 또 살려줄 수 있어. 짠.
음, 고춧가루 뿌리니까 확실히 맛있네요. 어, 먹을만 해지네. 음, 면이 불어터진 느낌일 뿐이지. 음, 얼추 먹을만 해줘요. 근데 이거는 진짜 탕수육이 문제다. 탕수육이 바삭함은 일도 없고 눅눅한, 급식 먹을 때 탕수육은 가끔 바삭하기라도 하지, 이거는 그냥 고기는 푸석푸석하고 튀김옷은 흐물흐물한 소스만 먹을만한 탕수육인 것 같아. 아, 탕수육 이거 어떻게 못 살릴까? 전자레인지에다가 조리를 하면요, 눅눅한 게 이게 어쩔 수가 없잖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에어프라이어는 아 이게 소스가 부어져 있어서, 탕수육은 왜 그 복먹이 제일 맛있다 그러잖아요. 볶아서 먹는 거. 볶으면은 살 수도 있지 않을까? 못 살릴 수도 있지만 살릴 가능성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 이따 볶아볼까? 맛있게 먹고 싶은데 단무지를 하나도 안 먹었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짬뽕 탕수육 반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조금 더 짜장보다 맛있기를 바라면서. 오, 탕수육이 꽤나 들어있어. 또 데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삼십 초. 저것도 똑같아요. 육천오백 원. 아, 근데 탕수육이 조금 아쉽긴 하다. 탕수육만 조금 맛있었으면은 그래도 뭐 먹어볼만 하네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제가 배가 되게 고팠나 봐요. 방금 탕수육 깨물어 먹다가 나무젓가락을 같이 먹을 뻔했어. 부러졌어. 아, 이거 버려야겠다. 오늘까지만 먹고 나무까지 먹으려고 그랬네. <laughs> 참나 진짜. 나무젓가락 맛은 어떠냐면요, 탕수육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먹을만해. 자, 이번에는 짬뽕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짬뽕. 자, 이거는 무슨 맛일까? 짬뽕 일단 소스부터. 오, 어, 짬뽕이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짬뽕 국물 없어요. 볶음 짬뽕이에요. 볶음 짬뽕. 볶음 짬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 근데 뭔가 건더기는 실해. 이것도 고기 요런 거 막 들어있고요. 호박도 들어있는 것 같고, 건더기는 항상 실해. 자, 먹어볼게요. 음! 볶음 짬뽕인데 불맛 나면서 살짝 매콤하면서 달달한 맛을 같이 갖고 있어. 볶음 짬뽕의 느낌보다는 빨간색 짜장을 먹는 느낌인데? 달달해가지고. 어, 맛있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음! 근데 어쩔 수 없이 면은 불어 터졌습니다. 소스를 부어놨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겠죠. 단무지랑 같이 한입 해볼게요.
음. 자, 탕수육 하나 먹어보자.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급식 탕수육, 짬탕수육 좋아해가지고 맛있는데 눅눅한 것만 아쉽네. 어, 나는 짜장보단 짬뽕이 더 맛있다. 개인적인 입맛에. 아, 살짝 아쉽네요. 편의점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맛치고는 어, 나름대로 진짜 중국집의 느낌이 나긴 하는데 뭐 면이 불어터졌다든지 탕수육이 눅눅하다든지 뭐 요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양이 작아 보임. 아, 근데 탕수육 양이 꽤 돼서 양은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쉽다. 그쵸? 아쉽죠? 이거 소스도 남았는데 볶음밥 고? 볶음밥 고? 고! 그래, 밥은 먹고 끝내야지. 재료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밥은 두 개는 먹어야겠지? 이 양이 너무 적어 이거. 자, 계란. 밥 두 개면 계란은 세 개 들어가야 돼. 솔직히 나 계란을 왜 이렇게 못 깨지? 껍질이 맨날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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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 흰자, 씨. 아, 이거. 아, 흰자. 아, 스트레스 받네, 이거. 아, 내 단백질. 아, 내 단백질이 콧물이 돼버렸어. 솔직히 이거는 계란 하나 더 가져야 된다, 그쵸? 이거 솔직히 흰자가 빠진 계란은 계란이라 할 수 없잖아. 자, 갑시다. 계란 풀어줄게요. 아! 들어갔어 조금. 아이씨, 여기서 풀어. 그릇을 너무 조그만 걸 갖다가 이 난리를 치고 있네. 세 개까지는 괜찮았을 텐데 하나를 더 넣어서 그런가 봐. 계란 요 정도 풀어주고요. 아니 뭐 방구석에서 먹을 거 뭐 대충 해갖고 먹으면 되지. 대충 갑시다. 대충 방구석에서 먹을 거 그냥. 에? 파 그냥 대파 해가지고 그냥 대충 기름 좀 내주고. 나 혼자 먹을 건데 뭐. 자, 됐어. 이제 파 건져. 고생했다 대파야. 자, 해물믹스가 나중에 들어가야겠지? 밥 가져와, 밥 가져와. 자, 계란 들어가고요. 여기에 밥이 바로 들어가야 돼. 밥이 바로 들어가야 된다고. 대충 해가지고 계란물 나눈 거 넣고, 자, 그 다음에 옆에다가 해물믹스 대충 넣고 같이 볶아줍시다. 궁금해서 묻는 건데 파기름은 왜 낸 건가요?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몰라요. 그냥 중식하시는 분들이 파기름을 많이 내시길래 파기름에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굴소스. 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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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어, 멈춰. 굴소스 일단은 넣고 볶아볼게요. 오, 냄새가 그냥 풍미가 좋아지고 있어. 자, 소금. 자, 후추.
복복스. 대충 해서 먹는 거지 뭐. 감칠맛이 부족해. 음, 오, 맛있는데? 잠깐, 간장? 간장 한 스푼 정도 넣읍시다. 이게 맞나 모르겠다. 그냥 하는 거야. 어차피 뭐 대충 혼자 먹을 건데. 불이 너무 약해서 수분이 잘 안 날아가네요. 어쩔 수 없이 브루스타로 한계가 있죠. 근데 내가 요리를 잘 못하기도 하고 조금 더 고슬고슬해졌으면 좋겠는데. 한 입만 먹어볼까? 와, 맛은 맛은 미쳤다. 맛있다. 됐어. 나는 어, 이 정도면은 만족해요. 됐어. 그릇에다가 일단 옮겨주고요. 차자자자 차자차자차 차자차자차 짜자짜자짜자짜자짜자. 대충 먹으면 되지. 싹 해가지고 짠! 계란볶음밥 완성! 아, 계란 해물볶음밥 완성! 자, 이제 여기다가 아까 남은 맛없어 보이는 짜장 소스. 맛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먹을만 했어요. 짜장 소스. 자, 그리고 아까 남은 짬뽕 소스. 짠! 어, 비주얼이 좋진 않네요. 먹다 남은 면발이 막 이렇게 같이 있어가지고. 어, 탕수육 볶아 볶아 진짜? 아, 탕수육 못 살릴 것 같긴 한데 일단 조금만 볶아보죠. 기름 살짝만 넣고. 탕수육 못 살릴 것 같은데. 자, 탕수육 그래도 한번 볶아봅시다. 자, 그 부먹 돼 있는 거 그냥 그대로 넣을게요. 볶으면은 또 몰라, 혹시나 몰라 괜찮아질 수도. 그대로. 어? 씨, 괜찮을 것 같을. 지글지글 소리가 왠지 느낌이 좋은데? 해보자. 야, 이거 살릴 수 있을 것 같기도? 동파육 만드시는 건가요? 아니, 그 눅눅한 탕수육을 어떻게든 맛있게 먹어보려고. 뭐 눅눅한 게 사라지진 않겠죠. 그래도 볶으면 좀 낫지 않을까? 괴식 연구가라고? 아니, 괴식이 아니고 탕수육이 너무 이게 선 넘게 맛이 어, 어, 없긴 해요. 너무 눅눅해갖고. 그래서 뜨겁게라도 데피고 볶고 하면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 바삭함이 살진 않겠지만요, 안에 있는 고기가 푸석푸석하단 말이야. 그거는 사라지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에어프라이어는요, 이게 찍먹 탕수육이 아니고 부먹으로 돼 있어서 에프에 조리를 하는 거는 모르겠어요. 기름이랑 같이 볶아야 될 것 같단 말이지, 느낌이. 맛있어질려나? 자, 이 정도 볶았으면은 된 것 같거든요. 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한결 나아졌어. 맛있어. 소스가 아까는 겉에 묻어있는 느낌, 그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스며가지고 맛있어졌어. 바삭함 없어. 하지만 더 맛있어졌어. 오케이. 아, 좋잖아.
짠! 자, 탕수육 한식 뷔페 스타일 볶음밥 플레이팅 완성! 한식 뷔페에서 이렇게 퍼오잖아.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됐어. 국물이 없는데 라면 끓이죠. 아, 라면까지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자, 아까 파를 대충 이렇게 해갖고 쓸어갖고, 오! 오! 별로다. 그냥 헛짓거리 한번 해봤어요. 자, 이제 좀 주변을 이 개판 난 거를 <laughs> 치우고 먹어봅시다. 좀 후딱후딱 갖다 놓고 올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아까 그 CU 거 탕짜면을 썸네일에 걸어야 돼? 볶음밥을 걸어야 돼? 나 이거 방송이 뭔가 이게 또 주객전도가 또 된 것 같은 느낌이지? 간단하게 이 두 개만 딱 해서 먹고 끝낼라 그랬는데 오늘 도망간다 그랬잖아. 왜 이렇게 오래 하고 있지 또 방송을?
이거 앞접시로 쓰고 얘 갖다 놓고 얘는 갖다 놓고 쓰레기.
휴. 자, 여기다가 이제 같이 먹을 라면 국물 물 올리고, 아, 도저히 안 될 것 같긴 해. 라면 해놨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음밥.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맛있어. 음, 어, 볶음밥 진짜 맛있다. 이거 탕수육이랑 먹으면 개맛있겠다. 음, 어, 탕수육 볶으니까 맛있어졌어요. 바삭함이 살아있진 않지만 그 소스가 튀김옷에 절여지듯이 안에 완벽하게 스몄어. 음, 아니, 맛있는데? 탕수육 하나 싹 올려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죠. 음, 아, 이거 라면 안 끓여서도 됐네. 이거 탕수육이랑 볶음밥만 먹어도 맛있는데? 짬뽕 소스 아까 요렇게 해갖고, 음, 짬뽕 소스에 막 고기도 남아있고 해가지고 맛있네요. 이렇게 먹으니까. 내가 요리를 잘하는 것 같다고? 항상 못같이 만드는데 결과물 보면 괜찮다고? <laughs> 내 요리는요, 배워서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생존 요리. 이십 대 때부터 자취하면서 지금까지 쓸데없는 잡지식만으로 완성된 요리. 음, 아, 이거 맛있는데? 아, 탕수육이 뭐냐고 이거. 음. 자, 아우, 짜장 소스도 괜찮네요. 역시 짜장 소스야 볶음밥은.
음. 음. 이자라잔. 일단 저 라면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우선은 좀 식히면서 얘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볶음밥 한 입 그리고 아, 라면 국물. 아, 있어야 되네. 아우, 아, 좋네요. 뭐 행복이 다른 게 있어? 이런 게 행복이지 뭐. 그냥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안 바쁘면은 그게 행복이야. 아, 요즘에 좀 많이 바쁜가 봐. 좀 힘든가 봐. 방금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이지 했는데 맛있는 거 먹고 안 바쁜 것까지 있어야지 행복인 것 같아. 아, 볶음밥 맛있네. 중국집 탕짜면하고 다른가요? 아예 비교가 안 되죠. 중국집은 퀄리티가 비교가 안 되고 일단. 근데 편의점에서 낼 수 있는 맛치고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좀 아쉬운 면이 많긴 해요. 아, 라면 국물 좋네. 아, 여러분 저 옷 좀 벗고 올게요. 더워. 아, 라면 국물만 들어가면 땀이 나가지고. 짠. 아, 라면 국물 먹어줘야 되네. 신라면이거든요. 아, 칼칼해서 좋아. 아, 이런 것도 해줘야지. 좀 이렇게 이렇게 해가가 라면 국물 싹 싹. 아, 음, 짠. 오우, 오, 뜨거워.
와, 이제 좀 살겠다. 이 김을 통해서 이 라면이 얼마나 뜨거운지 간접적으로 전달이 되지 않습니까? <laughs> 개 뜨거워 이거. 음. 라면에는 김치가 맛있지만 라면의 단무지도 가끔 한 번씩 먹으면 또 맛있어요. 음. 음. 맛 없는 게 있나요? 여러분들이 나를 보면은 그렇게 생각할 것 같긴 해. <laughs> 아, 다행인 거는 탕수육이 먹을만해졌다는 거. 음. 튀김옷이 뭐랄까, 아까는 그냥 푸석푸석하고 그냥 눅눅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좀 튀김옷이 살짝 쫄깃한 느낌으로 바뀌었어. 미끄덩하면서 쫄깃해. 음. 살쪘냐고 여쭤보신 분들 많은데 많이 쪘어요. 많이 쪘어. 최근에 또 여행 갔다 오고 또 이래가지고 또 겁나 먹었거든요. 음. 그리고 얼굴은 좀 더 빵빵해 보이는 이유가 다운펌 했어. <laughs> 여기 이렇게 눌렀어. 아, 라면은 사랑이다. 라면으로 마무리하니까 뭔가 개운하네. <laughs> 뭔가 먹은 것 같고 개운해. 아, 라면 씨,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늘 진짜. 아, 한 입 정도는 라면과 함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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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편의점에서 파는 짬탕면, 탕짜면 잘 먹어봤습니다. <coughs>